와, 여러분 저희 첫 무대 어땠나요? 아, 감사합니다. 저희 앞에 돌출이 있는데 한번 관객분들 얼굴 보러 한번 나가볼까요? 네! 와, <laughs> 너무 잘 보이네요. 저희 삼 초만 물 마시겠습니다.
이, 일.
땡! 어머니 뭐라고요? 잘했어요. 잘했어요. 너무 감사해요. 어머님들 박수 감사합니다. 네, 저희가 이 퍼포먼스를 정말 수, 수업하기 전부터, 촬영 들어가기 전부터 되게 고뇌하고 고뇌했던 퍼포먼스예요. 원래 조금 더 많은 인원이 있었는데 오늘은 무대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사실 메가크루 하면 가장 생각나는 게 혹시 어떤 게 있으실까요? 우리의 고, 고뇌, 한,
우리의 한, 그리고 저희가 <laughs> 이 메가크루로 인해서 하나가 됐죠.
맞아요.
비로소, 비로소 하나가 됐죠.
비로소. 원래 저희는 이제 스트릿우먼 파이터 나가기 전에는 팀이 아니었는데 그 프로그램을 하면서 이렇게 딥앤댑이라는 팀을 만들게 됐어요. 그래서 메가크루 전까지 지지고 볶고 하다가 드디어 한 팀이 됐습니다. 정말 너무 감회가 새로운 저희에게는 그런 퍼포먼스고요. 두 번째 무대는 이 메가크루로 너무 잘 돼가지고 <laughs> 너무 잘 돼가지고 뭐라고요?
하나 더 준비를
하나 더, 네 맞아요. 하나 더 준비를, 네, 욕심을 부려가지고 또 리더가 욕심이 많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멋진 퍼포먼스를 하나 더 준비를 했는데요. 이번에는 조금 다른 소품을 써서 할 건데 여러분 더 많이 즐겨주실 수 있으시죠? 네, 너무 사랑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그러면 두 번째 무대 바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두 번째 무대는 같이 신명 나시면 얼쑤 하시면서 같이 즐겨주세요. 아시겠죠? 네! 네, 감사합니다. 우!